히트인가?
히트?
안녕하세요, 애용띠용입니다. 오늘은 저희가 신진도에서 블레스호 타고 문어 탐사 나왔습니다. 군산이 지금 문어가 핫하잖아. 네, 조금 더 윗지방 태안 쪽도 문어가 좀 나올지 오늘 열심히 탐사해서 여러분들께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너울이 좀 있어갖고 촬영이 쉽지 않을 것 같은데 그래도 한번 열심히 잡아서 올해 조황이 어떨지 보도록 하겠습니다.
나올 것 같아.
그러면 파이팅!
화이팅! 자, 오늘 채비는요, 사다오에서 나온 타작티탄 낚싯대 사용하고 있고요.
하면 되지?
알리발 릴 사용하고 있습니다. 그리고 이거 낚시점에서 자주 볼 수 있는 500원, 1000원짜리 왕눈이 에기에 35호 뽕돌 달고 합사는 3호 사용하고 있습니다. 저 오늘 문어 낚시 처음이거든요. 한 3마리만 잡고 싶다.
바닥에 얼마나 잘 붙이고 있냐 아니야? 얘가 올라탈 시간을 줘야 되니까.
나도 드드득 하고 뜯는 거 한번 느껴보고 싶다.
어, 나이스! <laughs> 형님 하나.
오, 아, 빠졌어.
아, 다시 내려, 다시 내려. 챔질 해야지.
챔질. 이건 바닥인 것 같은데? 딸려 올라다가 내려 떨어졌어.
까비, 까비. 히트!
아, 저거 내 건데!
나이스!
아, 아쉽다. 챔질을 안 하다니. 화이팅!
파이팅! 오, 왜 이렇게 잘해?
그니까 문어 아빠인데 문어 아빠.
오, 잘하네?
왜 이렇게 잘해?
또 잡았어.
왜 이렇게 잘해?
그니까 왜 저래? 들어가, 이제.
그러면 쭉 뽑듯이 그냥 뽑아버렸어요.
쌉고수의 교육을 듣고 쭈꾸미 하듯이 바닥을 긁으랍니다.
야. 긁어, 긁어.
긁어.
긁끌끌끌. 히트인가?
히트? 왔대요?
왔죠!
왔대요!
나이스! <laughs> 문어!
잘한다. 어떻게 했어?
그 썸바를 눌러놓고 조금씩 조금씩 계속 바닥을 찍으면서 조금씩 조금씩 풀렀어.
잘한다. 부럽다. 빨리 집어넣어, 배 아프니까. 물리지 않게 조심해라.
헤헤.
해, 좋겠다.
바닥을 계속 유지한다는 생각으로 조금씩 풀었어.
몇 초에 한 번씩 들어봤어?
뭔가 끈적한 느낌이 나면 한 번씩 들어봤어. 걸리는 느낌이 나거나.
응.
너울이 너무 심해서 조금 안쪽으로 들어가야 될 것 같아요.
빨리 죽으려고.
<laughs> 왔다. 히트! 왔대용, 왔대용.
띠용, 띠용, 나이스!
우와.
이문어.
잘한다.
너무 무서워. 너무 무서워. 문어 먹을 수 있다.
먹을 수 있어요.
쭈꾸미 낚시한다고 생각해.
우와. 우와, 우와.
와우.
여기서 더 올라가봤자 의미가 없어요. 더 올라가봤자 제가 시간 때우기밖에 안 되기 때문에 반나절로 해서 그 50% 정도 다 환불을 해드릴게요. 시간을 때우는 게 의미 없어서 차라리 그렇게 하셔야 조금 더 일찍 올라가실 수 있을 것 같아서 50% 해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못해요.
이게 탐사긴 탐사지만 이 탐사도 날씨가 돼야 포인트도 마음대로 진입하고 해야 이게 탐사가 되는 건데 아예 아침부터 좀 어려움이 있어서 오늘 또 조항이 좋지 못해서 또 죄송하고 또 일찍 들어가서 너무 죄송합니다. 한번 해보고 이렇게 마무리 지을게요.
조기 입항을 했습니다. 결국. 오늘 기상이 생각보다 안 좋아서 포인트 진입이 어려웠는데요. 포인트에 들어가지 않아도 문어가 솔찬히 나와주는 거 보니까 올해 문어 대박 날 것 같습니다. 들어와서 네이버 카페 후기도 좀 찾아봤는데 저희 생각과 같이 대박이라고 얘기하시는 조사님들이 많이 계시더라고요. 아직까지는 사이즈가 조금 작으니까 한 보름 정도 뒤에 나가면은 사이즈도 마리수도 괜찮을 것 같다는 예상을 조심스럽게 해봅니다. 조기 입항에 50% 환불이라는 엄청난 결정을 내려주신 블레스호 선장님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. 조만간 리벤지 가겠습니다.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 저희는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더위 조심하시고 사랑합니다. 안녕.